안녕하세요, 브이원입니다. 오늘은 대전에 출장을 나와서 대전을 한번, 와, 제가 솔직히 첫 현장을 보고 집으로 완전 돌아가고 싶었어요. 왜냐, 한번 보시면은 장난이 아닙니다. 여기 원래 계셨던 분들이 다 못하겠다는 거 제가 억지로 기어 들어가서 하는데, 일단 따라서 한번 와보시죠. 아, 일단 입구부터 이 머리를 조심해야 돼요. 계단을 천천히, 여기 머리 몇 번 부딪혔습니다. 하이바를 안 쓰면, 어휴, 지금도 부딪히네. 네, 이렇게 올라가서, 네, 따라서 올라오시죠. 올라와서, 네, 머리 조심해야 돼, 머리. 네. 돌아서 저를 한번 따라와 보시죠. 저로 보시면은, 와, 저게 한번 비춰주시면, 저 전기 트레이 때문에 엄청 애먹었습니다. 어제 막 자면서 막 손이 막 저리고 막 힘든 그런 상황이었는데, 여기 올라오면 또 안전벨트 걸어야 돼요. 그런 상황입니다. 이쪽에 시멘트를 올려서 레미탈을 비비는 곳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올라오자마자 안전벨트를 여기는 걸어야 되는 현장입니다. 이 걸고 일단은 물을 날라야 돼요. 벨트가 잘 따라오죠? 그래서 여기 다 수작업이라 지게차가 또 안 되는 공간입니다. 그래서 물을 안으로 잘 넣어놓고, 또 가벼운 레미탈, 시멘트랑 모래를 섞어놓은 레미탈 한 개, 한 포대에 40kg 가볍습니다. 하지만 <laughs> 무겁게 들고 오겠습니다. 여기 일단 3개 올라올게요. 이게 헉헉거리는 게 소리가 들리실 텐데, 자, 이렇게 들고 와서 올리면 됩니다. 하나, 또 가서, 아유, 숨소리가 이제 점점 거칠어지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 둘, 셋. 이거를 이제 비빈 다음에 또 쌓는 과정도 살짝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됐어. 저희가 작업하기 전에 이렇게 로프를 묶어서 생명줄을 걸고, 그리고 안전하게 저희의 안전벨트를 여기다 체결한 다음에, 네, 안전벨트를 보여드리면 고리가 이렇게 손으로 누르면 이렇게 딱 로프를 걸 수 있게 돼 있어요. 그래서 로프에 걸고 작업을 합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떨어질 때 저희가 안전하게 높은 데서 더 이상 떨어지지 않게끔 한 2m 지점까지만 떨어지게끔 그나마 저 안전고리를 통해서 안전을 저희가 확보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보시면 실을 띄어서 작업할 수 없는 환경이에요. 그럴 때는 이게 레이저 보이시죠? 초록색으로 레이저를 보고 저희가 쌓고 있습니다. 얼마나 조건이 어려운지 한번 쌓는 과정을 좀 살짝 보여드릴게요. 미리 이렇게 하나씩 올려놓은 거를 식기돌이라고 하죠. 거기다 시멘트를 바른 다음에 뒤에까지도 바르고, 바르기가 어려운 곳에 이렇게 합니다. 그 다음에 이 위에 이렇게 위에를 뒤에 먼저 레미탈을 깔고, 다음에 앞에를 깔고 위에를 올려주면 됩니다. 그 밑에 보시면 여기 보이세요? 이거 전선볼트? 여기 제 손가락 보시면 이거 보이시죠? 이거 등이 많이 찍힙니다. 머리가 다칠 수도 있고, 이런 장애물이 너무 많이 곳곳에 숨어 있어서 일하다가 좀만 긴장을 놓치거나 잘못하면 막 등 찍혀서 한참 좀 막 머물러 있기도 하고 해서 이런 데서는 서둘러서 하면 안 됩니다. 천천히 보시면 이거 이 8인치 블록이 한 18kg 정도 됩니다. 이걸 가지고 일단 원래 나 낑낑거리는 거 아니지? <laughs> 자, 여기를 잡고 이렇게 레이저를 보시면서 좀 뒤로 넘어갔네요. 앞에가, 잠깐만, 앞에가 뭐가 있나 보다. 뭐가 닿는 게 있는 것 같아요. 아이고, 이럴 때가 힘듭니다. 뭐를 했는데 뭐가 장애물이 있으면, 돌멩이가 있네요. 이럴 때 진짜 빡칩니다. 솔직히 소위 말하면 이거 안 해본 사람 몰라. 앞으로 좀 처졌어요. 그것 때문에. 이게 지금 누르지기 때문에 일단 하는 동안은 이렇게 뭘 받쳐야 됩니다. 그러면 일단 수평이 좀 맞죠? 수직이나 이렇게 해서 맞추고, 뒤에는 사무래를 깔았으니까 이번에는 앞에만 이렇게 깐 다음에 자, 조심해서 다녀야지. 막 맨날 다쳐. 또 한번 이렇게.
알고도
응, 알고도 다쳐, 진짜.
일하다 보면 정신없어서.
야, 너 조심해 이랬는데 아! 이래 소리가 들려. <laughs> 왜 그러면 등이 찍혔어요. 샤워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상처가. 그러니까 맨날 저희가 블럭 사는 게 사람들이 반듯한 데만 사는 줄 알잖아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렇게 진짜 상황이 안 좋은 것도 있습니다.
네, 어제 경험해 보니까 확신이 있으시더라고요, 아침에.
오늘은 좀 그래 살살 하려고 합니다. 자, 18kg짜리를 손가락 끝에 걸치고. 자세가 안 좋은데?
이게
잠깐만, 자세가 왜 이렇게 안 좋지 나?
여기가 발에 디딜 데가 없어서 그래요.
나 욕한 거 아닌데.
자, 그리고 바닥 한번 찍어볼게요. 그대로 어떻게 하느냐, 여기 아치도 하나 달고 18kg짜리 올려서 여기다가 딱 얹은 거죠.
아휴. 아휴. 잠깐만, 여기 한번 위에를 더 할 수가 있긴 있을 것 같은데? 하나 더 도전. 와, 이게 안 해본 사람은 모르겠죠? 이게 얼마나.
또 알고 올라가면 흔들흔들 하잖아요.
네. 그래서 안전하게 진짜 작업해야 됩니다. 벨트를 걸고, 내가 벨트가 잘 걸려있나? 확인하고, 위에다 또 걸고.
자,
아, 방금 전에 여기다 찍혔네. 아, 등을 조심하는 데서.
머리 조심하시고.
아, 여긴 더 높아졌어요. 자세를 좀 잡고. 아야, 야, 오늘 나 왜 이렇게 힘들어하지? 어제의 데미지가.
어제 무리해서 그래요.
와. 지금 이렇게 해서 저 끝에서 또 어제 쌓아놓은 거라 무리가 좀 온 것 같습니다. 네, 이제 또 안전하게 잘 저 작업 임하겠습니다. 네. 끊어주시고. 새끼들이 한 거는 일로, 이 사이로 먼저 줄게. 그게 나을 거 아니야. 와, 이게 어제 내 하루 종일 이거 했더니 몸이 지금 어디?
아, 자세가 안 좋나 형님?
아니, 돼. 한 손으로 했어. 어제 그걸로 다 했어. 잠깐만. 어이, 잠깐만. 이거 다 떨어졌냐? 씨.
자, 어디 일로. 아, 그래가지고 이게, 잠깐, 아니 너 가만히 있어. 내가 확 올려줘. 그때 너 놓으면 나 큰일 난다. 나 블럭 한 대 맞으면 거의 사망이다. 자세가 잘 안 나오지. 힘이 안 들어간다 그러던데?
오씨.
<laughs> 이거 봐, 이게 다 쉽지 않지?
와, 이거 참.
어제 기중이가 그거 하는데 손 뭉치고 아프대, 손가락이랑.
이렇게
그래 자꾸 해야 돼. 맞아.
한번 올리고.
자, 나중에 한 번은 어떻게 하냐면, 아, 얘를 그렇게 한 번에 하려고 하지 마. 무리가.
네.
이 코너에다, 이 코너에 이렇게 놔.
네.
그 다음에 여기서 심호흡 한 번 하고 확 이렇게 하지. 한 번에 쭉 가잖아? 그게 데미지가 와. 이해했지? 야, 이거 뭐, 이거. 됐어? 됐어. 적당히 맞추면 돼. 아우, 이거 못해. 그 위에 그러면 블럭이 돼? 아니면은
블럭이 되는데 여기 벽돌을 여기로 싸야 될 것 같아요.
벽돌로 해, 그러면.
아, 요거는 될 것 같아요.
아, 어떻게, 그러면 세워줘?
여기만 벽돌 한 세워서 한 세 장 들어가고 하나 눕히고.
아니면 아, 자, 조심해서.
예.
맨 위에는 어차피 그 우레탄 폼으로 하니까 아니, 저거 안 해도 된다는 거야? 이해했지?
예.
위에는 사충이 안 해도 돼. 폼으로 쏠 거야. 그 다음에 그냥 그런 식으로 맞춰야 돼.
이거?
어차피 미장할 거래. 이거 다 미장한대, 이걸 또.
그래요? 잠깐 이거 눕힐게.
여기 올라가서 눕혀서 두 개 해. 하고,
하나 눕혀주면 될 것 같아.
그냥 옆으로 눕혀서 넣고, 그치. 위에는 그냥 폼 쏠 거야.
여기 밥이 없는데?
위에? 그냥 해도 돼. 폼 쏠, 폼 쏠.
그냥요?
아니, 줘봐. 그러면,
밥이 없습니다.
그럼 밥 있는 거를 이쪽으로 이렇게 놔주고.
네.
그 다음에 블럭?
블럭이요.
블럭 갑니다. 아유. 여기 천천히 해라. 왜냐면, 진짜 이게 좀만 급하게 하다 보면 막 어디 찍히고 위험하고 이래서 진짜 이거 긴장감 가지고 천천히 살살 해야 돼. 일 자체가 어쩔 수 없어. 잠깐만. 잠깐만. 이게 블럭 위에도 레비타 발라줘야 되지. 뭐 들어가야 되겠지. 벽돌.
이게 벽돌 하나가 안 들어가는 것 같은데?
잠깐만. 아유. 아유. 좁아가지고 또. 우와!
이거 왜 이렇게 무거운 거야, 이거?
블럭 무거워. 여기 블럭도 이상하게.
되게.
<laughs> 내가 볼 때 여기 뭐 하나 받쳐줘?
괜찮아요.
자세가 나와 안 나와? 아유.
한번 올려놓고
살짝 올려놨다가 해. 그치, 올려놨다가. 어제 <laughs> 저기 기중이가 부들부들 떨면서 어제 진짜
와, 이게.
이게
힘을 못 써. 이게 뭔가가 너무 멀어.
이게 배가 나오니까 전기 트레이 대고 해도
뱃살 빼야 돼.
배 빼야 돼요, 진짜 배.
조심해라. 아니, 까딱까딱해. 그러면 이렇게 까딱, 이렇게 까딱.
이렇게요?
그렇지. 까딱, 이쪽 까딱. 그렇지. 그렇지 하는 거야.
너무 들어가.
그렇지. 그럴 때는 그렇게 하는 거야. 왜냐, 그냥 밀어버리면 블록 전체가 넘어가는데, 까딱, 까딱, 까딱 하면은, 요령이지. 위에는 어떻게? 벽돌 되는 데까지만 넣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예. 눕혀서.
일단은 얘가 하나 되고, 이거 깨다가 남은 거? 요거 하나 바짝 넣고, 일로 이렇게 쭉. 그 다음에 벽돌을 옆으로만 발라줄게. 아, 야, 이거 잡고 옆으로 쭉. 알아서 이제 뭐 세울 때는 세우던. 네, 됐어? 얘기해줘. 세워야 되면 세워야 된다. 이번엔 세워?
다 눕혀야 돼요?
그냥? 그리고 그냥 폼 쏘는 게 낫겠어? 몇 장 더 줘, 벽돌.
한 장만 좀.
한 장만 더? 오케이. 됐고, 이제 여기 싸면서 또 마감을 쳐야 되네. 우와! 어? 근데 점점 높아져, 봐봐. 야, 씨, 그러니까 힘들어. 그래서, 잠깐만. 힘이 좋아, 그래도. 아이고, 아이고. 머리 부딪히고 난리. 잠깐만. 이게 내가 여기서, 거기서 싸기가 힘들어서 여기서 내가 싸줄게. 이거는 싸주는데, 와, 씨. 아이고. 아. 아니, 내가 할게, 이거. 내가 하면 돼. 벽돌 가볍잖아, 블럭. 뭐 이렇게 싹 들어. 자, 꺾어, 싹 들어. 발가락 끝에 들어. 이게 살짝 걸치고, 이렇게. 그래, 여기서 힘을 바짝 줘야지, 손목에 힘을. 야, 씨. 이거 왜 이렇게 무겁냐, 이거? 와. 살짝. 와. 블럭이 좀 무겁긴 하다, 얘 판이 치고. 와. 어? 와. 이 블럭에 따라서 진짜 무게 차이가 한 1, 2kg 나는 게 있는 것 같아, 실제로. 이거는 이제 옆으로 이렇게 놓으면 될 것 같아. 두 개가 들어가, 이렇게. 어? 이건 내가 넣어주고, 그 다음에, 넓으니까 그렇게 들어가더라고.
거기서 싸면 괜찮아, 거기는?
여기가 괜찮을 것 같아요.
오케이. 아, 씨. 나름 내가 엄청 바쁜데? 뭘 열심히 해줘야 돼. 그 다음에 블럭 이제 하나. 어우. 그래서 원래 소장님이 이거를 이 위에, 오케이. 자, 이거를 이렇게 해서, 아, 그건 아는데 내가 지금 각도가, 아, 돼.
밟으면 안 되죠, 형 이거.
밟아도 돼. 뭐야 이거? 잠깐만, 이거 치워줄게. 밟어.
벽돌, 싼 거 밑에.
밑에? 되지? 아, 그거 돼. 어제 한 거야, 어제. 야, 그것도 힘들겠네. 잠깐만 기다려, 기다려. 내가 같이 해야 돼, 합동으로. 자, 여기 이제 나. 여긴 내가 잡을게. 그 뒤에만 잡아, 뒤에만 잡아. 야, 잠깐만. 자, 앞으로 간다. 아, 거기? 뒤에부터 맞춰. 뒤에 아예 붙여. 오케이. <laughs>
레이저 보고.
잘했어. 와, 무슨 뭐 한 번에 맞춰. 역시 기술자야. 와, 내가 한 수 배우겠습니다. <laughs>
네, 마곡 에이스였어요, 여러분.
아이고.
거기는 제가 하시는데
얘가 이제 위에 하시는 분이 기분 나쁘면 이제 사머리를 나한테 또 떨어뜨리지 마. 그리고 저는 이제 얼굴에 막 사정없이 사머리 팩을 합니다. 사머리 팩. 시멘트 팩이라고 하죠.
감이 어떻게?
감히 <laughs> 그러면서 떨어뜨리죠. 감히.
시멘트만 떨어뜨리면 다행이죠.
아유, 제가 솔직히 얘기하면 8인치 블록인데 이렇게 깬 거야. 깬 걸 이제 위에서 아버지한테 드렸는데 잡았는데 이 반이 떨어져서 얼굴을 덮쳐가지고 하필이면 얼굴을 그 치아도 약간 살짝 돌아가고 치과 갔는데 그 다음에 얼굴은 처음에 성형해야 된다 그러더라고. 근데 갑자기 점점 의사 선생님이 살성이 왜 이렇게 좋아요 이러면서 <laughs> 회복력이 너무 좋대. 그래가지고 회복력으로 이게 지금 성형 없이 된 거예요.
아, 다행이네요.
자, 그 다음에 이거 이쪽으로. 아이고, 한번 좀 쉬었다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돼? 바로 줘? 알았어. 야, 진짜 빡세긴 하다. 이걸 어제 하루 종일 이렇게 했거든. 그러니까 너무 힘든 거야. 와. 그래서 오늘은 좀 살살 해야 되겠다 이런 마음 먹었어.
어제는 또 막 새벽 거의 막 4시에 출발해가지고
3시에 일어나가지고 4시에 출발한 거잖아. 우리 오자마자 일했으니까.
피곤한 상태에서 해가지고 더 힘들었어요.
포천에서. 와, 잠깐. 자.
살살 조심해서. 그렇지. 기술자는 이렇게 버텨야 돼. 어? 세게 푹 노는 순간 다시 내려야 되거든. <laughs> 그래서
안정적이네요.
오케이.
안 보여.
됐어. 이 정도면 잘 맞아. 야, 이거 뭘 맞출 생각을 해. 못 맞춰. 아! 벨트가 잘 안 걸렸었나 보네.
와, 이거 형 안 들어갈 것 같은데.
뭐? 잠깐, 뭔 소리야?
여기 끝에가.
아, 다 벽돌로 할 거야.
여기.
그러면 벽돌로 하면 되지. 뭘 그걸 고민을 해. 안 되는 데는 벽돌로.
날리면 들어갈 수 있는 것 같은데.
날리면 들어가겠지. 뭐 날려서 해도 되고. 일단 벽돌 먼저 끼우고, 수고.
알겠습니다. 어떤 놓치면
벽돌 놓치면 이제 나 요번에는 진짜 나 성형외과 간다. 얼굴 한번 바꿔보지 뭐. <laughs> 왜 웃어? 이 얼굴로도 한번 한평생 살았으니 다른 얼굴로 한번 살아보지 뭐. 그런 거 아니야? 견적 너무 많이 나온다고 막. 뭘 또 어야, 씨, 내야. <laughs> 남자들의 수다도 재밌죠? 자, 그 다음에 이쪽을 벽돌로 쭉 싸고 이쪽은 뭐 깨서 주던지 내가 뭐 세워줘, 벽돌 눕혀줘. 아무렇게나 줘?
이거 여기는 새우 될 것 같아 일단.
어떻게 해야 돼? 그러니까 두 개는 세워서 가고.
사실 계산이 살짝 되네요. 저는
아니, 뭐 계산을 안 하고 있어. 막, 나 힘들어 죽겠네.
딱 들고 손을 한번 딱
팔 들고. 그래, 빨리 해야 돼, 계산을.
경험이 없으니까
자, 이제 눕혀? 어떻게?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하나 더 넣어야 될 것 같아.
하나 더?
여기.
아, 그러네. 하나 더 들어가네. 위에 계실 때 잘 부탁드립니다.
아이고.
아유. <laughs> 큰일 나. 그러면, 이번에는 이제, 예.
저쪽은 뭐 본체랄 거야, 안쪽에?
예. 뭐, 폼으로 해도 되고 하니까.
거기 안쪽에.
이제 사이즈 재서 깨서 일단 저거 하겠습니다.
네, 사이인데. 아, 그 안, 빔 안쪽에.
비만 쪽에 여기.
이제 컷 해주시죠. 네, 땀을 뻘뻘 흘리면서 지금 보시면 땀이 너무 났어요. 와, 오늘 하루를 안전하게 잘 마무리했습니다. 현장을 밑에서 보는 이렇게 밑에서부터 하나하나씩 차곡차곡 다 쌓아 올린 공간입니다. 제가 힘들게 작업한 거는 이 안쪽에 엄청 깊습니다. 깊은 곳부터 마무리를 저 위에서부터 해왔습니다. 오늘도 하루 다들 수고들 하셨습니다. 안녕히 계세요.